나 디마 했어. 나 디마 했어.
얘네 스컬도 아니고.
오케이, 확인했어. 캐치 안 될 것 같으면 백해.
아, 얘네
네, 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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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
내 쪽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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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 와, 내 쪽 와서 내 쪽까지 와서 디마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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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아, 옵차 하지 마. 음식만 먹어. 음식만 먹어. 옵차 하지 마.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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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와. 쭉쭉 내려와, 쭉쭉 내려와, 올라와. 깊게, 깊게. 앞에, 아, shallow, shallow. 나봐, 나봐. 네이치, 네이치. 오케이, 오케이. West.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우리가 outnumber야 이거. 앞에 파닥 봐, 앞에 파닥 봐. 해골징 봐. 해골징 봐. 해골징 봐라 이번에. 디펜 봐. 앞라인 디펜, 앞라인 디펜, 앞라인 디펜, 앞라인 디펜, 앞라인 디펜. Nice, nice. 올라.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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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끝까지 천로보 쪽 갈 거야. 천로보 쪽, 천로 쪽 갈 거야.
그렇죠. 렐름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North east. 아, 이거 지금 inside. 네이치, 네이치 west, 네이치 west, 네이치 west, 네이치 west.
렐름
오, 사, 삼, 이, 일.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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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터트려. Nice, nice. 이거 덮어, 덮어. 아, 콜러 죽여, 콜러 죽여. 콜러 죽일 수 있어. 이거 다 chasing해, 다 chasing해. 이거 무시해, 무시해. 다 chasing해. Chasing하는데 ping해줘. Chasing하는데 ping해줘. Looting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건너오면 될 듯?
Chasing하는데 ping 찍어서 알아서 각자가 한쪽으로 몰리지 말고 더 하죠.
오케이, 죽어라 얘야.
Chasing 위험하면 ping 찍어. Chasing 한 명 있거나 뭐, 아, 여기 ping 찍어줬나 보다. 유닛 쪽.
애니 쪽.
애니 쪽, 애니
S S S E.
애니 쪽도 있어. 애니 쪽도 있어. 유니야 계속 와. 유니야 계속 와.
엔더블유 쪽 처리 끝.
유니야 계속 와.
오케이, north east로 갈게.
S E는 놓쳤다.
우리 애니 애니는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스더블유 갈게.
오케이.
Ping 찍어줘.
이거 그럼 내 쪽으로 와. 다 잡으면 내 쪽으로 와. Looting하고.
여기 서포밖에 없어서 못 잡고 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여기 딜러 한 명만
아니, 그쪽 갈 거야. 계속 물어, 계속 물어. 갈 거니까.
Riverbed Big blob 두 개.
딜러 한 명만 와줘.
무슨 blob?
Big blob 두 개 riverbed.
방송 켜봐.
Big blob 얼마나 커? 혹시 저거?
피어 몇이야?
네, 지금 확인하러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저거 두 개였는데 합쳐졌다.
오케이, 확인했어. 이거 와이지일 수도 있어.
잡았어.
확인했어.
나머지 정리, 정리 다 했어.
이거 내가 물 물어가지고 그래.
이거 크로스 갈까?
안 내리던데 포모 맞으니까.
Riverbed 걔네 안 싸우지?
누메로스, 누메로스 애들이고 한쪽은 누메로스고 누메로스 애들이랑 히스테리아?
어. 히스테리아?
아, 둘 다 혼란은 없다.
일단
얘 붙었다, 딱 붙었다, 딱 붙었다.
오케이, 가자 가자. 이거 banking하지 말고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어, 싸우자 그냥 각자. 너네 돈 벌러 온 거 아니잖아.
얘네들 전부 다 똑같아. Stack이 비슷해. 천이백에서 천삼백.
오케이. 돈 벌러 왔어? 빨리 채집해.
사람 채집해.
싸우자. 시원하게 박자.
아니, 여기 그 차이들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아이피 낮아졌냐?
솔직히 개인 돈은 알바노긴 한데 길드 돈만 뭐 충분하다면.
야야, 우리 크로스 아웃 누가 공격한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크로스 확인했어, 확인했어. 몰라, 난 몰라. 아홉 관심 없어, 나는.
아무 가자.
야, 달려 얘들아.
어, 얘 열심히 싸우는데 지금 둘 다 헤드 여기 가운데.
확인 확인했어. 쭉 달려.
그 웨- west가 west가 네임리스?
누메로스.
그래, 파상 먹는 거보다 저거 먹는 게 맛있을 수도 있어, 여러분.
누메로스 누메로스.
집중해 얘들아. 집중해.
아, 누메로스구나 이거는.
콜할 수 있- 콜, 콜할 수 있는 거 다 콜해.
아, west로 빠지고 있어요. 여기 choke 쪽으로 빠지고 있어.
네, 덮였다, 덮였다. 누메로스 덮였다. 히스테리아한테.
확인했어. Chasing할게. 이거 일로와 일로와. 내 쪽 봐. 내 쪽 봐.
얘네 박을 듯, 이번에 박을 듯. 박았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내 쪽 봐. 누메로스가 쫓기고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네이치 와.
지금 싸우는 중.
오케이 와 계속 와 계속 와.
완전 덮였어, 완전 덮였어, 얘들 지금.
확인했어. 지금 네이치 디마 네이치 디마 네이치 디마하고 옵차할게 그냥 이번에. 네이치 디마하고 옵차할게. 올라와 올라. 오케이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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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ast 와 네이치 와 네이치 와 계속 걸어와 계속 걸어와. East east 히스테리아 히스테리아 모여있대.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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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걸어와 계속 걸어 계속 걸어. 노 오케이 오케이 north east 가 north east 가 north east 가.
폴로 앞에 있다. 폴로 앞에 있다.
얘들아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North east 깊게 오 사 삼 이 일. 내 쪽 봐 내 쪽 봐 터트려. 오케이 오케이 west 와 west 와 west 와 west 와 west 와 west 와. 깊게 가지마. 아 이거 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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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덮어. 이번에 덮을게. 할 수 있어 얘들아 할 수 있어. 덮어 덮어 덮어. 아 이거 공합 반응해. 공합 보면 디펜에 레지 빨아 레지 빨아 레지 빨아 레지 빨아 레지 빨아. Nice nice nice. 레지 빨아 레지 빨아 레지 빨아. 오케이 덮어 덮어. 이거 south east south south east south.
렐레고 삼 초. 렐레고 삼 초.
오케이 south. 오케이 나 오 초 남았어. South east south east. 나봐 나봐.
렐레곤.
나차 나차. 오 사 삼 이 일. Nice. 나봐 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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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차. Nice nice nice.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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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네,
노스 봐 노스 봐 노스. 네이치 어 계속 덮어. 위험하면 내, 나 스크린에 있는 거 안에 안에 둬.
야, T, 티에프, 티에프 콜러, 티에프 콜러.
확인했어 확인했어. 이거 spread하고 이번에 이번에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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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데레 인게이지.
Nice nice nice. 덮어 덮어. 이거 west 쪽 티에프티 어딨어? 티에프티 어딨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베드락 맞고 나갔어.
나, 나 화면에서 나 가두지 마. East east 오 사 삼 이 일.
야, 야, 뉴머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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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웨스트, 뉴머스, 웨스트, 뉴머스.
오케이 야, 야 다시 와. East east 엉덩이 잡고 east 엉덩이 잡고 포지션해. East east 엉덩이 잡고 포지션. 야 젤다 젤다. 오케이 젤다.
인게이지 썼어.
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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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야, 일단, 일단, 나,
렐레고 십 초, 렐레고 십 초.
올라 올라. 깊게 올라와 깊게 올라와 깊게. 나 십 초 어차피 십 초야. 나 십 초 어차피. 깊게 와 깊게 가 깊게 가 깊게 가 깊게 가 깊게 가.
렐레고 십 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봐 나봐 나봐.
윗꼬리 좀 길어.
오케이 알아 알겠어. 앞에 이거 자틴 자틴 앞에 mace 오 사 삼 이 일.
자틴 굴러, 자틴 굴러.
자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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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틴. 오케이 오케이 레디 빠서 east east back해 east back해 east back해. 꼬리 길어서 안돼 안돼. East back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쫓아 쫓아. 오케이 west 쫓아 west 쫓아 쫓아. 죽여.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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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오케이 계속 쫓아 계속.
폴로 다운, 폴로 다운, 폴로 다운.
어, 이거 chasing해 chasing 하는데 ping 찍어줘 계속.
잉이야 엔더블유 달리고.
한쪽에 몰려서 chasing 하지 마.
하나.
한쪽에 몰려, 한쪽에 몰려서 chasing 하지 마.
Nice. 어 여기 잡 여기 좀 와주면 좋을 듯. 나랑 윤이랑.
아 엔더블유 가달래. 엔더블유 가달래.
어 여기 애들 좀 디마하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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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위험하면 빼. 위험하면 빼. 위험하면 빼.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 괜찮.
오케이 오케이. 우리 east 채 어. 그래서 cross 안 먹어도 돼. Cross 안 먹어도 돼. 필요 없어.
우리 root 좀 아래 거든.
아, root
위에서 어, 오케이.
아 이거 chasing 하고 있어 지금?
어 하고 있어.
어, 지금 따라가는 중, 따라가는 중.
아, 가고 있어. 우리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디펜 root하고 좋지.
자본 같은데 이거 back하자 이제 슬슬. 없어. 말 탄 거 가지 말고 밑에 가서 그거 해. Looting해 looting해.
오케이.
밑에 blob 뜨는데? South east?
이거 그냥 잡탕 잡탕 blob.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looting해. 보이는 거 다 폐기물까지 다 먹어. 폐기물까지 다 먹어.
잡질러 하나 잡을까?
아 신경 쓰지 마 그냥.
야, 챔피언 살아있고 outpost.
Outpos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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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Outpost 가자. Outpost 가자.
아니 아까
뭐라고 안 들려 산다야.
마이크가 너무 작아.
야, 뉴머러스 씨십오 east west 있거든? 다음 조심해.
오케이 확인했어.
내가 쫓고 있어.
알겠어.
주변에 잔당들 좀 보여.
디마해 있는 애 있으면은 chasing ping해줘.
어. 디마는 없어.
확인했어. 이거 내가 먹을게.
주변 anti ganker ganking 애도 있거든. 조심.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뭐 그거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조심하 조심. 더 이상 먹지마. 안 먹으면 돼. 아 가치 없는 거 버려도 돼. 장비 빼고 다 버려도 돼. 아니 아니야 그런 건 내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신발 바꿔.
아니 그 무게 무게 백 퍼센트 아니잖아.
신발을 무게로 바꾸고
무게 백 퍼센트 아니잖아 팬티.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아니 무게 백 퍼센트 아닌데 왜 버려?
일로와 일로와. 저렇게 newbie라 그래 팬티. Newbie라는 어, 괜히 무서워.
괜찮아, 그럴 수 있어.
팬티야 그 사슴이나 멧돼지 타고 있으면 내려도 안 느려져. 백 퍼센트 아니면. 꼬리 말아서 가자 얘들아. 옵차 깨지마. 옵차 깨지마. 옵차 시간만 돌아다닐 거야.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 그러지는 마.
찾아. 어떤 새끼야, 지금 찾아.
야야 찾아.
아니 뭐 그거 그거 피지 말지.
찾아.
괜찮은데.
범인 찾아, 범인 찾아.
야 시간 봐 시간. 시간 봐.
아 이거 존나 웃기네.
범인이 범인이 나왔어.
쟤 저그 저그 저그.
East 빼 east 빼 east 빼. 아 이거 캐치 당한다.
캐치 나간다.
조심해라 얘들아. East 빼.
예, 앞에 앞에 engage 섰다?
포스타랑 걔 예범이 engage 박힘.
어, 근데 살았어, 살았.
나왔어.
오케이, H 봐, H 봐, H 봐, H 봐, H 봐, H.
아, 예. 아, 예, 예부민 디마 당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계속 chasing하냐 얘네?
아니야, 아니야. 아, 오, 오, 오는 거 같은데, 오는 거
싸우려는 것 같은데. 어,
East 쭉 빼,
같은데.
chasing 중, chasing 중.
east 쭉 빼고, 야, 혼란 떠 봐봐.
안 떠, 안 떠, 아직.
혼란?
야, 오케이. 내, 내 뒤에서 디마해, 내 뒤에서 디마해. 내 뒤에서, 내 뒤에서. 웨, 어, 와.
쟤 천오백 대. 오차 안 끼고 천오백.
확인했어. 오케이, 오케이. 좀 세다, 좀 세다. Spread, 야, 집중하자, 얘. 얘가 그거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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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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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ry. 오, 사, 삼, 이, 일, fury, fury. 맞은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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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은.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이거 spread, spread. 이번에 얘들아, 딸피 봐, 딸피 봐. 오케이, 나 봐, 어, 네이치 보고 침착해, 얘들아. East, 어, healer, healer, 어, 콜러 딸피야.
렐렌쿨 육 초, 렐렌쿨 육 초.
확인했어, 확인했어. 나 봐, 나 봐. 네이치 봐. 나 오 초 남았어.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Inside 오, 사, 삼, 이, 일.
렐렌쿨 온.
Inside로 터트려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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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이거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Nice nice.
집중해, 집중해. 아직 안 끝났어. 이거 대시 봐줘, 대시 봐줘, 대시 봐줘, 대시 봐줘, 대시 봐줘. 나 봐, 나 봐. 화면에 나 버리지 마. 화면에 나 가도, 화면에 나 보이게, 나 보이게, 나 보이게, 나 보이게. 집중해, 집중해.
상대 사, 어, 상계 있어, 상계 있어.
얘네 퍼진다. 얘네 spread spread.
오케이, 앞에 demonfang, 앞에 demonfang, 앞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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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른, east, east, 갱, 갱당한다. East 갱당한다. Demonfang 잡을게. 오, 사, 삼, 이, 일. Demonfang. 아이고, 씨발, 뭐야, 이거. 얘들아, 나 봐, 나 봐, 나 봐. 제발 chasing하지 마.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모여있어. 아직 안 끝났어, 얘들아. 무기 없는 사람 먹지 마.
이거 목 정리.
무기 없는 사람 보이, 먹지 말고. 나 봐, 얘들아. 나 봐, 제발. 나 여기 있어. 나 왕관 봐, 왕관 봐.
몽구 ping에 있다. 몽구 ping에 있어. 우리 ping에 있어.
있어.